두산 비나 인수를 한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은 정확하게 어떤 기업이 좀 수혜를 받아갈 것인지 언급을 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이유도 있는데요. 어, 직접적으로 연간 이만 칠천 톤 독립형 탱크 생산 역량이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의 이번 두산 비나 인수에 시너지를 낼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아, 다음 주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데요. 아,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만 할 섹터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영상 한 두 가지 정도를 이렇게 주말간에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 첫 번째로 이 조선, 어, 우리가 반드시 좀 봐야 되는 섹터죠. 이재명 대통령이 필리 조선소를 방문할 것이다 라는 소식이 밝혀진 이후에, 그리고 어, 미국이 아무래도 우리나라한테 가장, 어, 좀 원하고 있는 섹터가 조선이다 보니까, 어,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제 조선주 그리고 조선주 안에서의 방향성이 정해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어떤 종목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될지 오늘의 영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중반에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 참여 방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좀 볼 내용은요. 어, 이십육 일 미국, 어, 고위급 인사들과 함께 필리 조선소를 방문하겠다라고 밝혔었던 만큼 우리가 조선, 어, 섹터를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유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어, 역시나 이제 한화그룹에서 인수를 했었던 필리 조선소입니다. 더군다나 주말간에 제롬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를 시사하게 되면서 이제 관련주들의 상승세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 새로운 선박을, 어, 건조해야 되는 입장에서 이제 조선주들의 수혜도 받아갈 수 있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씩 조선 섹터 그리고 이 조선업의 흐름이 좀 바뀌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한 가지가 나왔어요. 우리가 최근에는 이 한화그룹 쪽 관련된 이야기만 보고 있었습니다만, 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에서 금요일에 두산 비나를 이천구백억에 인수를 하겠다. 어, 두산 에너빌리티 관련된 이제 뉴스들이 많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두산 비나를 어쨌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샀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두산그룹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자금을 뭐 에스엠알이라든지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활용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만, 어쨌든 인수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선박 탱크의 거점을 만들겠다. 그러니까 선박을 만들 것이고 더 나아가서 탱크를 만들 것이다. 더 나아가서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 결국은 항만 기자재를 만들겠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뒤에서도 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어, 두산 비나는 무엇을 하던 기업이냐라고 한다면 이천육 년에, 어, 설립이 됐고요. 아, 화력 발전 보일러, 자, 그리고 항만 크레인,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플랜트 모듈을 생산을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항만 크레인, 어, 지금 중국이 칠십 퍼센트가량의, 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이 항만 크레인을 우리나라 어, 항만 기자재로서 거점을 활용할 수 있는 곳이고요. 자, 엘엔지 플랜트 모듈이라고 해서 이 엘엔지, 어, 액화 천연가스, 어, 플랜트 모듈입니다. 발전 모듈을, 어, 만드, 만드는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어, 엘엔지 관련된 수출도 베트남 쪽에서, 어, 이제 에이치디 현대그룹 쪽에서, 어, 수출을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기존에 진행하던, 어, 사업은 유지를 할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독립형 탱크 제작 기지 그리고 항만 크레인 사업까지 거점으로서 추가적으로 활용을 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무래도, 어, 에이치디 현대의 아시아 시장 공략을 위한 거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현대그룹은, 어, 이번 두산 비나 인수뿐만이 아니라 이 글로벌 어, 수출 그리고 글로벌 조선 건조 관련된 글로벌 투자들을 다년간 진행을 해왔었던 기업입니다. 어, 특히나 이 페루, 음, 페루 쪽에 함정 건조를 어, 약속을 하면서, 어, K방산 중남미 진출을, 어, 포석을 다져놨었고요. 자, 그리고 필리핀 수빅 조선소에서 선박 건조, 아, 동남아시아 쪽 시장에 선박 시장을, 어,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동남아시아에서 선박 건조할 수 있고요. 이번에 인수하게 된 베트남, 어, 이 두산 비나 공장에서 이 선박에 들어가는, 어, 기자재를 또 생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동남아 시장 확실하게 좀 잡아 놓으려고 하고 있는 현대의 움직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모로코 그리고 인도, 어, 이 아프리카 쪽도, 어, 분명하게 이 해운 항만의 어, 메카거든요. 자, 그래서 이러한 시장들까지 어, 함께 공략을 해 나가고 있는 어, 우리나라 어, 에이치디 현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더 나아가서 이제 흐름들이 결국적으로 우리가 미국에서만 이제 우리나라 선박을 원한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것이 아니라 미국뿐 아니라, 어, 미국이 결국은 이번에 어, 탈중국, 중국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우리나라한테도 도움을 요청을 한, 어, 마스가 프로젝트를 수락한 이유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어, 우리나라 기업이, 어, 결국은 미국을 도와주게 된다라고 한다는 것은, 어, 이제 그 외적인 국가들 또한 미국의 뜻을 따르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어, 미국 쪽에 우리가 납품을 한다라는 개념보다는 이 글로벌 시장에 우리나라가 어, 중국의 입지를, 어, 좁혀 나가고 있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LFP 배터리가 중국이, 어, 이제 점유율을 많이 차지하고 있었던 이차 전지, 어, 중국 배터리 산업이다. 그런데 우리나라 배터리가 전 세계의 중국 배터리의 점유율을 상쇄해 나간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는 좀 실질적인 기술력은 아직 부족한 실정이겠습니다만, 어, 조선 같은 경우는 느낌이 좀 다르죠. 어, 우리나라가 중국에 비해서 기술이 많이 부족하냐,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자, 중국이 결국은 가지고 있었던 이점은 가격 측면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관세로 다이렉트하게 우리나라 조선업 쪽에 수혜를 받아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은 에이치디 현대뿐만이 아니라 한화그룹에서도 인도, 브라질 아직까지는 공격적이지는 않습니다만 한화 같은 경우에는 미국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면서 미국 본토를 공략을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도 한화 입장에서도 인도, 브라질, 어, 중남미 그리고 아시아 시장을 공략을 하게 되면서 이런 부분들, 이런 거점에 대해서도 복수적으로 공략을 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시장들의 좀 특징은요, 뭐 인도, 어, 아시아, 그리고 중남미 시장, 어, 앞으로 성장이 기대되는 뭐 개발 도상국도 있을 것이고, 앞으로의 성장을 도모하고 있는 국가들 입장에서 결국은 이제 매출처로 미국을 많이 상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지금 현재 중국으로부터 벗어나서 우리나라 조선한테 손을 벌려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러한 국가들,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 또한 미국에 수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조선업계들을 어, 활용을 할 수밖에 없게 되겠다라는 거겠죠. 자, 이러한 수요에 발맞춰서 우리나라 에이치디현대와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시장을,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건조할 수 있는 캐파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해운사, 중국산 선박 미국 입항할 때는 수수료를 내라라고 했었던 어, 발언이 있었어요. 자, 그리고 그건 시월 십사일부터 어, 발효가 됩니다. 자, 여기서 좀 특징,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부분은요. 중국이 아닌 나라가 기업이 운영하는 선박이라도 중국에서 건조했으면 수수료가 붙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중국 선박을 활용하게 되면 수수료가 붙어요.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한테 조선 어, 건조를 요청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더 나아가서 이건 선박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중국 크레인에는 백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 자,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우리나라 조선 어, 기자재라든지 선박을 활용하게 되면 면세가 되는 거예요. 당연하게도 앞으로 수출에, 예, 그리고 성장하고 있는 국가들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우리나라 조선 기업한테 발주를 맡겨놔야 됩니다. 왜냐? 발주량을 못 따라가거든요. 결국은 어, 이 조선 어, 수주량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몇 번 좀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이 조선 어, 수주의 시스템은 어, 오늘 주문을 하면 바로 제작에 들어가는 개념이 아니에요. 어, 줄을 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조선소에서 만들고 있는 배가 끝나야 이 다음 어, 주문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선박 건조 요청을 해야 본인들의 차례가 온다라는 거거든요. 상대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조선 어, 기업에 대한 이 수요가 생각보다는 이 압박, pressure로 좀 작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기업들의 어, 수입, 음, 그리고 매출에도 영향이 갈 수가 있는 좀 중요한 내용이 될 거고요. 그래서 앞서서 봤었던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두산비나를 이천구백억에 인수를 한 이 내용은요. 독립형 탱크 제작기지, 항만 크레인 사업, 앞으로의 이 조선 기자재를 중국산을 활용하게 됐을 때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될 이 문제를 해소해 줄 수 있는, 어, 동남아시아 국가 그리고 그 외적인 국가들한테 제공해 줄 수 있는, 어, 앞으로의 거점이 될 예정입니다. 그만큼, 어, 미국의 요구에 맞춰서 우리나라 조선 기업들, 어, 해운 기업들의 이 캐파 확충이 늘어나고 있는 현재 상황, 이에 따른 매출 증대도 충분히 예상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 라는 거겠죠. 이번 한미정상회담을 기점으로 이러한 부분들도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엘엔지 어, 선박에 대한 수주 증가, 엘엔지 수출 확대에 관련된 개념을 첫 번째로 말씀을 드렸었고, 두 번째로는 이 엠알오 관련된 유지보수 관련된 요 이야기를 우리나라 이제 엠알오 미 해군 기지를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 이 엠알오 관련, 어, 섹터를 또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 어, 다시 한번 좀 강조를 좀 드리고 싶고 새롭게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 이 우리나라 글로벌, 어, 시장 도약을 위한 이 해운 항만 물류 그리고 이 기자재 관련된 부분들의, 어, 본격적인 기업들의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이 해운 가장 근본적인 컨테이너선, 어, 관련된 부분들도, 어, 우리가 지금 체크를 해봐야 되는 현재 시점에 있다. 아직까지는 부각이 상대적으로 좀 덜 됐기 때문에 이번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어, 공격적인 투자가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 분야의 투자가 분명하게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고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대박주는요, 바로 에이치디 현대 삼 호와 함께 중국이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항만 크레인 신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대불, 어, 산업단지에 대불 사공장을 확보를 해놨었고요. 자, 그리고 에이치디 삼 호는, 현대 삼 호는 이 기업의 대불 사공장을 임대를 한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협력사의 입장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에이치디 현대 이제 조선, 어, 기업에 플러스 이 기업은, 어, 함께 하는 협력사가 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 앞으로 이제 한화 쪽 말고 이제 현대 쪽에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 이유가 이제 생기는 거거든요. 한화 같은 경우는 직접적인 엘엔지 선박이라든지 엠알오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강세를 보였습니다만, 에이치디 현대의 강점은 글로벌, 어, 가지고 있는 capa가 굉장히 넓다라는 거예요. 인프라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앞으로 미국 쪽에 들어가게 될, 어, 이 선박, 아, 조선 관련된 부분은 에이치디 현대그룹의 주인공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연내 일곱 대에서 열 대 사이의 항만 크레인을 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을 정도로 생산 능력도 어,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오늘의 대박주 어떤 기업일지 공개를 해보도록 하고요. 공개하기 전에 앞서 말씀드렸었던 대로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기 전에 주식 공부방 참여 방법 말씀드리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대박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 말씀드리기 전에 간략하게 네가 뭔데 공부방을 운영하냐 라고 말씀 주실 수 있어서 제가 뭐하는 사람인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투자 자산운용사 자격을 보유를 하고 있는 전문 자격을 보유한 어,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 번 방을 좀 운영을 하다가요, 최근에 이 번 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주식 공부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자, 실시간으로 나오는 시장 이슈 그리고 종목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 관련된 흐름들도 코멘트를 계속해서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관련한 흐름들, 앞으로의 주가 예상들도 여러분들한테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 방이다 라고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퇴사를 하긴 했습니다만 저는 이제 투자 자문사에서 자문 인력으로서 실제로 근무를 했었던 이력이 있고요. 작년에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공부방 통해서 함께 운영을 좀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참여 방법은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료인데요. 어, 지금은 제가 백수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한테 좀 무료로 이렇게 좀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뭐 유료방으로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게 어, 여러분들한테 링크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소개드렸었던 뭐 우진엔텍 여기 뚫어줬습니다, 뚫어줬습니다, 어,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것입니다 라는 식으로 어, 추가적인 코멘트를 계속해서 달아드리는 방이다. 아, 영상에서 종목을 말씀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주식 공부방 통해서 앞으로의 흐름도 함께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방이다. 실제로 상승폭도 꽤 괜찮거든요. 어, 상승폭 어떻게 됐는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박주들 어, 진행 상황 간략하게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전 관련된 어, 대박주로서 여러분들한테 원픽으로 소개를 드렸었던 우리 기술인데요. 소개시켜드렸을 당시 대비해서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아베스틸 지주 후속주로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소개시켜드렸을 당시 대비해서 팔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자, 우진엔텍도 마찬가지고요. 어, 소개시켜드렸을 당시 대비해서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왔고요. 어, 지금도 상승 중에 있는 신성 S 굉장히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지금도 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심텍 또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렸었던 그 주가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고요. 대덕전자 또한 어, 팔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말씀드리는 것처럼 사실 제 방에서 나가는 종목들 위주가 어, 단기적으로 나가는 종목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넣어놓고 흐름들 여유롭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저평가된 종목들 위주로 공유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 공부방 들어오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고, 절대로 링크 발송 목적 외에는 다른 목적으로 활용하지 않습니다. 어, 개인정보에 굉장히 민감한 시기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 어, 최근에는 또 제휴사를 또 맺었습니다. 자, 일전 제도권 금융회사에서 일했을 때 당시에 아시던 분들 이렇게 아름아름해서 어, 제휴사들도 상당히 많이 맺어놨는데요. 자, 그래서 링크, 어, 뿐만이 아니라 지금 당장 빠른 시일 내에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급등 예상 종목들도 여러분들한테 예시 화면처럼, 이건 예시입니다. 어, 예시 화면처럼 여러분들한테 급등 예상 종목들도 함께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하셔서 준비한 이벤트 모두 다 쏙쏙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 방을 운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때 대비해서 하락한 종목들도 있어요. 그런데 영상으로서는 제가 영상을 뭐 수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공부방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차익 실현하십시오, 내지는 뭐 손절하십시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매매에 적용을 시켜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반드시 들어오셔라. 들어오셨다가 별로면 나가셔도 되거든요. 그만큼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는 방입니다. 절대 저는 유료로 운영하는 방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방 딱 한 가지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사칭에 주의하시고요. 개인정보 유출 관련해서, 어, 굉장히 또 예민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즉시 폐기를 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 인지해 주시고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지금 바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대박주 체크해봐야겠죠? 오늘의 대박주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대박주는 바로 현대힘스입니다. 어, 현대힘스는 에이치디 현대삼호와 함께, 어, 이제 차후 항만 크레인 신사업을 현대그룹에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자, 요번 두산 비나 인수를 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정확하게 어떤 기업이 좀 수혜를 받아갈 것인지 언급을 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오늘 현대힘스를 가져온 이유도 있는데요. 어, 직접적으로 현대힘스의 연간 이만 칠천 톤 독립형 탱크 생산 역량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의 이번 두산 비나 인수에 시너지를 낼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어, 이만큼 수주를 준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현대힘스 쪽에 수주가 예상이 되어 있는 현재 상황이고, 어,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어, 이 조선 협력, 어, 구체적인 방안이 좀 논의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가장 좀 근접하게 논의가 되고 있는 방안은 바로 한국에서 선박 블록을 조립, 아, 만들어서 미국한테 주면 미국이 조립하는 방식의 어, 기술 유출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우려감이 있죠. 그래서, 어, 미국 해군이라든지 내지는 꼭 함정뿐만이 아니라 어쨌든 미국 현지 조선 쪽에서는 최소한의 방식을 하게 하는 것이고, 그 외적인 조선소에서 어, 대부분 이제 선박 블록 조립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제조를 해서 미국한테 넘겨줘서 최종, 어, 출하를 하는 방식의 이 방법들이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블록 모듈 생산을, 어, 만들어줄 수 있는 현대힘스, 어, 그 배경에는 역시 이제 조선 기자재에 관련된 생산 역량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항만 크레인 그리고 독립형 탱크 생산 역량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어, 미국 진출이라든지 글로벌, 어, 조선을 만드는 성장 동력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어, 현대힘스의 일봉 차트입니다. 어, 지금 일단 추세가 굉장히 좋죠. 저점에서 쭉, 어, 추세를 이탈한 적도 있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어, 자리를 잡으면서 요거 요렇게 올려주면 지금 상승 추세도 정확하게 잘 이어서, 어, 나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상장한 지 얼마가 되지는 않아서 사실 그렇게 전고점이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어, 하나하나씩 전고점 저항을 맞긴 했습니다만 뚫어줬고, 다시 한번 저항을 맞았습니다만 반등세를 만들어주면서 전고점 돌파를 향해 가고 있는 현재 자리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질적으로 이제, 어, 상승 상장 당일의 상승세를 제외한다면 거의 신고가와 비슷한, 에, 구간에, 그리고 직전 전고점에 좀 부닥쳐 있는 현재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어쨌든 지금 악성 매물대는 소화가 마무리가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자, 이제 이만 오천 원 돌파 시 사실상, 어, 신고가 영역에 돌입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이 신고가 영역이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 장대 양봉을 뽑아내기 위해서 대표적으로 또 한화오션 있죠. 한화오션이 신고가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신고가 돌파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고요. 어, 대표적으로 또 최근에 말씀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에스티엑스 엔진인데, 어, 물론 요렇게 놓고 보면 신고가는 아니에요. <laughs> 아니지만, 어, 사실상 이제 에스티엑스 엔진이 인수한 이후의 주가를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라고 하는 에, 그 구간 요 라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 라인 이후에 저항을 맞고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요 라인에서 자리를 잡아줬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굉장히 신고가 영역이라는 게 중요해요. 왜냐? 저항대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저항대 없는, 어, 새로운 구간에, 아, 그리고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 원동력인 구간이 아, 이제 얼마 남지가 않은 현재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충분히 현대힘스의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현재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신고가는 이제 이만 구천이백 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일단 전고점을 또 넘긴 넘어줘야겠죠. 그래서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추세 속에 있기 때문에 요 추세의 또 절반 가량의 또 라인을 중심으로 또 이어드리게 되면 요렇게 지금 정확하게 상승 이후에 절반 정도 되는 구간에서 반등세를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단기 목표가로 이만 사천오백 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상방으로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열려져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자, 다시 한번 신고가 도전을 위해서 상승세를 만들어 주게 된다면 목표가는 이만 구천이백 원, 현재, 어, 주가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열려져 있는 이 차 목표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구간은 여기까지 이만 원대까지만 좀 열어놓으시고요. 이만 원대를 이탈하게 되면, 자, 요렇게 추세를 이탈하게 됐을 때, 어, 급락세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만 원대까지만 좀 보셔라. 그래도 하방으로 오 퍼센트 정도 열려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앞으로, 어, 상승을 만들어줄, 어, 원동력 또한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략해 보기에도 괜찮은 구간에 있는 현대힘스 한번 체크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현대힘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 현대힘스 또한 아, 이런 식으로 주식 공부방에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에스티엑스 엔진 최근에 어, 목표가 달성을 했었던 내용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현대힘스 또한 뭐 특이사항, 아, 발생을 하게 되면, 어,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예정이고요. 어, 뭐 목표가 달성이라든지 내지는 뭐 지지선, 어, 도달 내지는 뭐 저항선 돌파 이런 식으로 특이사항이 나왔을 때 공유를 드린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사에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고, 어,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최근 들어서 사칭 피해 사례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절대로 음, 여러분들한테 코인, 뭐 비상장, 해외 선물 같은 불법적인, 어, 상품에 대해서 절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은 이거 하나고요. 어, 유료로 운영하고 있는 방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만, 제가 이 방을 운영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운영을 하고 있는 방이거든요. 다른 채널들처럼 뭐 현금 이벤트, 경품 이벤트 해드리고 싶지만, 아, 일단 제가 그 정도의 규모가 되지 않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종목들, 어, 시장의 방향성 이런 것들을 공유 드리는 방이에요. 그래서 제가 공부방이라고 표현을 해놨지만 사실상 공유방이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어, 여러분들한테 이 제휴사를 통해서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릴 예정인데, 링크 발송 목적 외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급등 예상 종목이라든지 이런 혜택들 제공 외에는 다른 목적으로 활용되지 않습니다. 어, 즉시 폐기를 할 예정이고요. 혹여나 내가 박프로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사칭으로 연락을 받았다라는 경우도 있는데, 어, 절대로 그럴 일은 없습니다. 제가 몇십 분, 몇백 분 되는 분한테 연락을 직접 드리면 사실 저도, 어, 영상을 촬영할 시간도 방을 운영할 시간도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이 각별히 좀 주의를 해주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댓글창에 제가 초대 링크 또 따로 걸어놓기도 했는데요. 요거 클릭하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대신에 어, 제휴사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발송을 해드릴 때 함께 어, 제공해드리고 있는 급등 예상 종목은 어, 초대 링크, 어, 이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어, 제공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 제휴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지적 자산이다 보니까 웬만하면 어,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고 어, 챙겨가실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챙겨가시라 말씀드릴 테니까 네, 문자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쨌든 음, 공부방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요. 어, 다음 주, 어, 뭐 잡음도 많습니다. 뭐 노란봉투법이다, 어, 내지는 뭐 금리 인하다, 한미 정상회담이 뭐 불발이 됐다, 뭐 이런, 어, 노이즈들이 굉장히 많이 들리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일단 다음 주는 좀 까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좀 본격적으로, 어, 시장 공략에 힘쓰는 시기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